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오늘은 초중급 레벨의 골퍼분들을 위해서 백스윙 레슨을 준비했습니다. 백스윙 중에서도 치킨윙이 발생하는 이유를 보여드리고 고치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보통 백스윙은 이렇게 턴을 했을 때 힙가 45도, 숄더가 90도, 손이 귀 높이 정도 가는 게 정상적인 백스윙인데요. 치킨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백스윙을 할 때 이렇게 오른쪽 팔꿈치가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닭날개처럼 팔꿈치가 벌어지는 동작을 치킨윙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치킨윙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스윙을 할 때 스윙 궤도가 이렇게 삐뚤어지고 클럽 헤드도 삐뚤어 다니기 때문에 임팩트가 일정하게 들어가는 확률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아무래도 그러면 방향성이나 거리가 많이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꼭 고쳐야 하는 부분인데, 치킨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이유는 백스윙을 할 때 오른팔로 당겨서 올리시는 분들이 치킨윙이 가장 많이 나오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스윙을 하셔서 그래요. 오른팔로 당겨서 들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지는 모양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올바른 모양을 먼저 보여드리고 연습할 수 있는 방법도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모양 보여드리기 위해서 쟁반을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요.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손에 쟁반을 받치는 모양 혹은 짜장면 그릇을 받치는 모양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런 식으로 딱 팔꿈치가 땅을 가리키게 되고 쟁반을 받칠 수 있는 앵글이 나와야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치킨윙을 하게 되면 이렇게 팔이 들리기 때문에 쟁반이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므리는 느낌을 해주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다운스윙이 들어가고 나서도 피니시 때 또한 왼팔꿈치가 땅을 가리키게 되고 쟁반을 받칠 수 있는 모양이 최대한 나와주셔야 돼요. 이 동작은요, 치킨윙 하시는 분들 과장을 정말 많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 올바른 모양 이해하셨으면요, 연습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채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인데요. 채 두 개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서로가 평행되도록 잡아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너무 무거우니까 거꾸로 잡을게요.
이렇게 거꾸로 잡고 우리가 이제 평행을 유지를 하면서 스윙을 할 건데요. 처음 하시는 생소한 동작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해보세요. 평행 유지되도록 스윙을 하셔서 백스윙 들어가고 다운스윙도 평행 유지하고 스윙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치킨윙을 하게 되시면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하다가 오른 팔꿈치가 올라가면 아무래도 샤프트를 평행으로 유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대로 평행으로 유지하고 올라가게 되면요. 아무래도 팔꿈치가 굉장히 오므려진 느낌이 나고요. 피니시 또한 벌어지면 크로스가 되기 때문에 오므리고 들어가는 느낌이 나요. 이렇게 팔꿈치를 오므리고 스윙을 계속 하시면 원래 치킨윙 할 때는 body turning은 굉장히 조금 하고 팔은 굉장히 많이 가는 느낌인데 이렇게 오므리고 하시면 팔은 하프 스윙도 안 하는 느낌이고요. body는 굉장히 턴을 많이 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 연습을 반복으로 해주셔서 이제 팔꿈치 오므리는 게 좀 편안하다 하면 공을 쳐볼게요. 스윙을 할 때 백스윙 시 오른쪽 팔꿈치를 땅으로 가리켜준다는 느낌, 피니시 때는 왼쪽 팔꿈치가 땅을 가리키게 이런 식으로 양쪽 팔꿈치를 오므려주게, 벌어지지 않도록 오므려주는 느낌을 집중하면서 쳐볼게요. 아무래도 처음 하는 동작이기 때문에요. 보통 스피드보다는 천천히 하셔야 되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방금 보여드린 쟁반 받치는 모양과 이렇게 양쪽에 채를 들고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오므리는 이 두 동작을요. 처음에는 너무 불편하겠지만 몸에 익을 때까지 많이 반복 연습해 주시는 거예요. 전 명품 스윙의 에이미 조 프로였고요. 다음 레슨에서 또 뵐게요.